이번에 그 북한에서 음. 병들어 죽은 소 팔았다고 아홉 명 죽이잖아요.
뭐
하하, 그렇지.
그렇잖아요?
그렇지.
저들은 죽은 소보다도 사람의 생명이 천한 거예요.
그렇지.
음. 네.
아니 그게 감옥 가는 것까지는 우리가 이해한다 하더라도 그게 죽일 죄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네. 아, 죽은 소인데, 아니 병든 소 땅에다 묻을 거잖아.
목숨이.
우리 한국에서 병든 소를 먹진 않잖아요.
그렇지.
음. 그런데 그것 때문에 죽였다. 이게 뭐냐면 저들은 사람의 생명이 음. 죽은 송아지는, 죽은 소는 값, 가치가 있는데 음. 사람은 가치가 없다. 음. 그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천하보다 한 생명이 더 귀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독교와 공산주의, 유물론주의자인 공산주의지. 그래서 공산주의자는 무신론이거든요.
음.
음. 절대 기독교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자, 안토니오 그람시하고 성경하고 일치될 수 있나요?
아이고.
아유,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laughs>
<laughs> 그 안토니오 그람시의 십일 계명을 보면
음.
근데 그거, 그거는 저쪽의 성경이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저쪽에
예, 예.
예.
성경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주사파 애들이 그거 한번 좀 띄워보시면 음.
응.
올려보세요. 여기 십일 계명이 딱 나와 있잖아요. 음. 저기에 보면 다섯 번째가 뭐예요?
교회를 해체해라.
교회를 해체하라예요.
네.
어?
교회를 해체하라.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회의원
예.
교회 폐쇄법.
칠십팔 명이 저걸 했으니까
칠십구 명.
그렇죠.
똑같아.
교회 폐쇄법.
그분들이 저 그람시 교육받은 사람이네.
네네.
맞아요.
그럼요.
응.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이 안토니오 그람시를 지금 얘기하는 이유가 음. 저 공산주의 사상이 진지전을 구축해서 이미 대한민국은 다 구축이 됐고 지금 기동전을 펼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뛰어나와서 이제 막, 예.
사실은 전 세계가 다 넘어갔고 한국만
네.
맞아.
조금 살아서 생명이 <laughs> 발딱발딱하고 있는데,
어, 버티고 있는 거야. 어.
그거를 확 터뜨려 준 사람이 전광훈 목사님이잖아요.
아이 그건 아니고.
아니요, 맞아. 맞아.
<laughs>